젊음의 소리, 함께하는 방송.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본 교육방송국은 조선대학교의 부속기관으로 학교의 소리를 직접 채워나가는 곳입니다. 항상 올바르고 참된 소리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아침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EB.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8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CUEB.
날개를 펴 let's get away. 도전의 불씨를 당겨 더 뜨겁게 열정에 단단해지는 두 어깨 넌 내일을 갖고 늘 새롭게 젊음이여 더 큰 꿈을 꿔 매 목마른 꽃에 물을 줘 값진 싼 미래를 밝혀 여긴 조선대학교.
맹는 것아니거든 눈으로 못 가랴. 과도거는 보라고 파약자 해치자.
We can make it dream come true.
끌 두어서 일일이 다 지켜 희망을 솟는다.
조선 University my pride. We can make this dream come true.
조선대학
조선 University my dream.
끌림 땀 부어서 일일이 다 지켜 희망을 솟는다.
조선 University my pride. We can make this dream come true.
조선대학.
조선 University my dream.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주말마다 내리는 비에 실망하시는 학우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쉬는 날에 내리는 비는 기분 좋게 보내야 하는 주말의 분위기를 조금 무겁고 꿉꿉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햇볕이 드는 날씨를 좋아해서 그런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면 내심 아쉬운 마음이 들거든요. 비가 오면 학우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산 들고 나가기 귀찮다고 생각하거나 습한 날씨가 별로라고 생각하거나 이제 겨울은 정말 가고 봄이 왔다고 생각하거나 다양한 생각들이 드실 것 같은데요. 비에 대해 색다른 생각을 학우분들에게 공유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희망의 간추린 소식 듣고 오시죠. 희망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정부가 11일 종료되는 현재 거리두기에 대한 조정 여부를 금요일인 9일 발표합니다. 그러나 지난주 들어 하루 확진자가 4에서 500명대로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어 이번 주 거리두기 단계가 상향될 가능성도 커진 상황입니다. 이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나서 방역 강화를 요청하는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송인 박수홍이 5일 친형의 횡령 혐의에 민형사 고소와 법정 대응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친형 측은 박 대표와 박수홍의 갈등은 회계 문제나 횡령 문제가 아닌 지난해 초 박수홍의 여자친구 소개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주장했는데 누리꾼들은 친형의 폭로 전에 여론몰이라고 불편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필리핀 앞바다에서 일본 함대와 맞서다 침몰한 미국 구축함 존스턴호가 77년 만에 해저에서 발견됐습니다. 존스턴호는 1943년 취역한 2,700톤 구축함으로 일본이 점령한 필리핀 탈환을 위해 레이테만 전투에 참전했다가 1944년 10월 25일 침몰했습니다. 당시 존스턴호의 함장 어니스트 에반스는 아군 호위 항공모함이 표적이 됐다는 사실을 알고 일본 함대에 돌격을 명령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서울 노원구의 한 아파트에서 세 모녀를 살해한 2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스토킹한 사실을 인정하는지, 피해자의 집은 어떻게 찾아갔는지에 대한 취재진 질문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의 이름과 얼굴 등 신상을 공개할지의 여부를 놓고 논의 중이지만 여론의 반응은 신상 공개에 대한 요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학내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창업지원단에서 2021학년도 1차 조선대학교 창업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조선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참여학과 재학생 혹은 대학원생이며 신청 기간은 4월 7일까지입니다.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학군단에서 62, 63기 학군사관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우리 대학 1, 2학년 재학생이며 신청 기간은 4월 9일까지입니다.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선거프렌즈 홍보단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선거에 관심이 있는 만 19세 이상인 자이며 신청 기간은 4월 14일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광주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삼성생명에서 금융영업사관학교를 실시합니다. 지원 자격은 전국 4년제 대학 3, 4학년 재학생 및 기졸업자이며 신청 기간은 4월 17일까지입니다. 금융권 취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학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백예린의 Bye Bye My Blue. 이어지는 곡은 펀치의 밤이 되니까.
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 많이 가져도 난 아직 너 같진 않아. 아픈 기억들 위로 매일 혼자 걸어 나 아플 걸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그래서 자꾸 내게 욕심을 내나 봐. 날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눈 더 더 더 크게 돼요. 널 가득 안고 싶고 그래요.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불안해서 너를 밀어내고서 불편하게 만들어. 듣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데도 바라지를 못하고 마음 아프게 기다려. 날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눈 더 더 더 크게 돼요. 널 가득 안고 싶고 그래요.
오늘도 난 술을 마셔 우울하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전화를 꺼둬야만 해. 내일 후회할 것 같아서 찬바람이 불어오면 왠지 술 한 잔이 생각나. 너도 옆에 있으면 좋겠어. 파도처럼 내게 밀려와 나를 어지럽게 만드는 네가 오늘따라 더 생각이 나. Alright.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밤이 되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전화를 꺼둬야만 해. 내일 후회할 것 같아서 나에게 읽어주던 시 너와 살던 집 모든 게 다 생각이 나. 파랑 지붕 밑강이 보이는 곳 한강 위에 비친 달빛이 네가 있는 곳을 안다면 그곳을 비춰준다면 좋겠어. Alright. 시간은 저녁을 지나 긴 새벽인데 왜 자꾸 네가 생각나. 쓸쓸한 네 빈자리가 날 외롭게 해. 아직 많이 사랑하나 봐. 아직은 힘들 것 같아. 너의 번호를 지운단 건 너를 모두 지우는 것 같아서 오늘 밤은 너를 찾아가 이 말을 전하고 싶어. 너를 정말 많이 사랑했다고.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비가 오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전화를 꺼둬야만 해. 내일 후회할 것 같아.
오늘의 날씨입니다. 화요일 오전은 어제와 비슷한 7도, 오후엔 어제보다 조금 더 낮은 20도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는 비교적 비슷한 기온 형성이 예정돼 있습니다. 너무 두꺼운 옷은 이제 피하셔도 될 것 같네요. 비가 자주 내렸던 저번 주와는 달리 이번 주는 강수 소식이 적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마스크 착용 잊지 않으셨죠? 건물에 출입하실 땐 꼭 명부 작성 혹은 QR코드 잊지 마시고 건물에 배치된 손소독제도 틈틈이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상 날씨였습니다. 주말에 축 내리던 비를 보며 들었던 생각은 차라리 평일에 오는 것보단 낫단 거였습니다. 항상 평일이 되면 만원 버스를 타며 힘겹게 등교를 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평일에 내리는 비가 더 나를 힘들게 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젠 주말에 내리는 비가 그리 밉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리는 비나 습한 날씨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내 기분을 망칠 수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생각 한 번으로 떨어지는 텐션을 올리면 오늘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화요일 희망의 새 아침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김현수, 기술의 조민서, 진행의 조수아였습니다.
자유의 기수, 정의의 젖줄, 진리의 샘터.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현재 시각 8시 45분입니다. CUEB.